그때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? 벌떡 일어서신 이준혁 씨에게 탈 때 기다릴게 선물하겠습니다.
내 속에 사라지는
아, 아, 첫 작품 나왔는데 이런 박수. 준혁 씨.
감독, 감독님 직구죠. <laughs>
여러분, 눈빛이 너무 촉촉하죠? 거기다가 거의 얼굴에 그러니까 비결이 거의 그냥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데 심지어 저 때도 너무 잘생기셨어요, 이준혁 씨. 근데 지금도 변화가 없어요. 아니, 이렇게 변화가 없이 어떻게 관리를 잘 하신 건지 너무 궁금한데요?
아니, 저 때는 좀 이렇게 눈이 올라가 있어요. 지금 많이 처졌는데. <laughs> 네. 변함이 없는 건 아니고, 예.
네.
아, 왜 연기를 왜 저따위로 해? <laughs>
연기 너무 좋지 않아요, 여러분?
잠깐 나왔는데도 저렇게 어색하면 어떡하라는 거야.
아, 지금, 지금 보면 그때의 느낌이 딱 떠오르시는 것 같아요, 준혁 씨.
아니요, 기억에서 지웠어요.
아니, 그러면 저 때 태국에서 찍으셨던 건 혹시 기억이 안 나세요?
태국에서 찍은 거예요? 어, 진짜, 아, 저 원래 과거를 잘 지우긴 하는데 정말 잘 삭제돼 있네요.
아. 네.
<laughs> 진짜 미치겠다고.
아니, 근데 사실 저 때에 눈빛이 조금 더 올라가셨다고 얘기하셨지만 저 때 가지고 있는 느낌이 그대로 준혁 씨한테 지금 남아있는데 진짜 어떻게 관리를 하시는 건지 너무 궁금해요.
어, 네. 그 자리를 빌어서 저희 피부과 선생님들, 네, 갈 때마다 열심히 해주시고요. <laughs> 뭐 딱히, 아, 이게 좀 그래도 어머니의 유전자가 아닌가. 네.
동안 유전자. 혹시 어머니 오시지 않으셨어요, 오늘?
네?
오시지 않으셨어요?
어, 모르겠어요.
아. 아니, 그 풋풋한 신인의 이준혁 씨의 모습을 보는데 저 때 어떠셨는지 좀 기억이 나시고 지금 보니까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? 이 자리에서 같이 보니까 또 느낌이 색다를 거예요.
야, 쟤를 왜 캐스팅했지? <laughs> 감독님이 좋은 분이네요. 네, 나 너무 감사하다. 약간 역시 이제 지금 제가 이제 선배로서 만나면 좀 한 소리 할 게 좀 많지 않은가.